아,
이겼어요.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아, 한번 해봐. 그리고 니네 할 수 있어요. 쉽잖아 이게. 마사와 8을 나타내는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는 점이 나타나. 아, 이건 설명이 좀 필요하겠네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에 마사 있고 여기에 8이 있겠지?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이 점이 누구게라는 거야. 누구게?
What?
0,
누구게? 0? 아니지.
4,
2, 2, 2.
4? 아니지. 2? 5 맞네. 2. 왜냐면 얘가 2잖아. 2에서 8까지 6칸이지. 그럼 2에서 마이너스 4까지 몇 칸이니?
6,
6칸 맞죠? 그죠? 근데 이걸 이렇게 찾으면 돼. 어떻게 찾냐면은 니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 8에서 마이너스 4까지 거리를 구하세요.
1을 나눠.
오, 그렇지. 자, 근데 2로 나누잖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어떻게 구하는 줄 알아?
몰라요.
저기 세봐, 손가락으로.
<laughs> 12개.
그렇지. 이게 8개고 이거 4개일까? 그러니까 12개지. 내가 아직 그 더하기 빼기 안 배웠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반으로 나오, 반으로 나누면 6이니까.
아, 진짜요?
그렇지. 아직 안 배웠잖아.
입술 모양, 입술 모양,
뭐 그렇죠.
그럼 배우면 더 빨리 하죠.
입술 모양.
그래, 입술이네. 그 두 칸 가운데니까 두 칸으로 나눌 거 아니야. 2로 나누면 6 나오지? 그럼 8에서 6 떨어진 곳이 2일 거 아니냐.
예. 아.
그래서 2 이렇게 찾으면 돼. 자, 그 다음 몇 번?
빨간, 빨간 378번.
그 다음 거 해볼게요. 379번.
바로 넘기네, 그냥.
자, 6에서 절대값이 7인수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그랬어요. 뭐야 이거. 그러면 절대값이 7인수를 나타내는 두 점은 누구지?
7, 7.
뿔마 7이지?
응.
네.
그죠?
꿀맛.
예.
예.
그럼 마7에서 뿔7까지 거리가 얼마니?
10,
4.
그렇지. 10 뭐?
7,
4,
4.
14.
14죠?
<laughs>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요. 그래서 10. 그 다음에 383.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야, 2와 마이의 절대값이 같대. 맞냐?
1.
응.
어, 맞아. 자, 절대값이 1보다 작은 정수는 한 개래요. 맞냐?
아니.
예, 맞아요. 아?
아니야, 잠깐만. 담비 없어 여기.
아.
아!
아니, 왜?
아!
자, 1보다 작은 정수 한 개래. 맞아요?
네.
네.
에.
아니, 야, 0이.
0, 0.
그렇지, 0 있잖아. 0.
아,
0?
기분이 틀린 거예요.
아니, 맞는 거라고.
아니, 2번 맞지? 그러니까 한 개.
맞는,
한 개, 0 한 개.
아,
0이다가 아니고 0 한 개이다 맞잖아. 그지?
예.
음수의 절대값은 0보다 작대요.
예.
아니죠.
절대값은 무조건 플러스 아니면 0 나온다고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음수니까 뭐 마이너스 이런 절대값들도 어쨌든 전부 다 이렇게 0보단 크죠.
오케이.
네.
넘버 3네.
4번 틀렸어요.
385번까지.
어?
4번.
3번.
아, 옳지 않은 거.
아니, 3번.
아, 아.
385번까지.
385번까지?
86번이랑 90번 풀어주세요.
뭐라고?
86이랑 90번 풀어주세요.
그거 풀어달라고 86이랑 90?
어차피 거의 넘어서까지 숙제잖아요.
오. 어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 놀러 갈 사람은 놀러 가고 해줄 사람은 해주고.
또 여기까지예요?
85번까지 할게요, 숙제.
오.
왜 좀.
너무 조금인데 이거 잠깐만.
에이, 예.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 너무 많아요.
워크북, 워크북.
그래.
이거 원래 403번까지 할 수 있는 건데.
아, 오늘 저 끝까지 끝내려고 그랬는데. 잠깐 쉴게요.
아.
일단 다 닦아야겠다.
영, 풀어보자.